오늘 열왕기상 오 장에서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준비를 하는 과정과 성전 건축에 함께할 일꾼을 모집하는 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자, 여기서 첫 번째 지혜로운 사람은 다윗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진심으로 성전을 건축하고 싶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이렇게 아름다운 백향목 궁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가 저 휘장 가운데 있는 것을 그는 너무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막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에 어떤 불평이나 불만을 토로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고 참고 기도하고 그 일을 아들대로 넘기는 것입니다. 이 기다림이 정말 큰 지혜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나서 솔로몬은 자기에게 때가 왔음을 깨닫고 이제는 과감하게 성전 건축을 진행합니다. 이 또한 지혜죠. 예, 아버지 다윗의 기다림도 지혜고 오늘 솔로몬의 나아감도 지혜입니다. 아, 이제 때가 내가 하나님이 바라시는 우리 아버지가 그토록 소원했던 성전 건축을 하는 때가 왔구나 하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 넘쳐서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지 못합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기다리라 하시는데 자기의 성격이 급하고 넘치는 바람에 때를 오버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또 어떤 사람은 너무 소심해서 지금이 분명 하나님의 때임에도 불구하고 그 때를 이리 미루고 저리 미루고 이것 재고 저것 재다가 그 때를 흘러 보내는 사람 또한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윗이나 솔로몬은 정말 적절한 하나님의 때를 분별할 수 있었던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현대 기독교 윤리학자인 라인홀드 니버는 이런 기도를 올렸습니다. 하나님이여, 고칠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그것을 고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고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냉정함을 주시옵소서. 또한 고칠 수 있는 것과 고칠 수 없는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 기도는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 하는 그 기도입니다. 우리가 시간이라고 할 때 헬라어로는 카이로스라 하는 말이 있고 또 크로노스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시간에는 내가 결정하여 지혜롭게 쓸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기회라고도 번역되는 카이로스입니다. 고칠 수 있는 시간이죠. 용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내가 어찌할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속하는 시간이 있는데 이것을 크로노스라고 합니다. 내가 고칠 수 없는 시간, 받아들일 수 있는 냉정함이 필요합니다. 가을이 지나면은 겨울이 옵니다. 한번 태어난 인생 반드시 한 번은 죽습니다. 이것이 크로노스입니다. 그런데 이 크로노스 사이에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개입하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인 카이로스라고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카이로스 시간은 내가 결정하여 지혜롭게 쓸 수 있는 시간입니다. 카이로스를 지혜롭게 사용하는 자가 인생의 성공자가 됩니다. 이 카이로스를 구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지요. 내가 어쩔 수 없어 인내해야 하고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 같은 힘든 시간, 터널 속에 갇힌 것 같은 그 크로노스 시간 속에서 카이로스의 시간을 포착하고 건져내야 합니다. 전도서 삼 장을 읽어보면은 만사의 기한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회가 지나가기 전에 할 일이 있습니다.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제때 할 일을 하느냐 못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회가 있을 때 기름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신랑이 더디 올지라도 넉넉히 기름 준비한 까닭에 염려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 보세요. 등은 준비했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다가 신랑이 더디 오니까 등불이 꺼지고 말았습니다. 그때야 기름을 구하러 나갔지만 그 사이에 신랑은 왔고 문은 닫혀버렸습니다. 아무리 문을 열어달라고 아무리 두드려 보았지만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예, 기름을 준비할 수 있는 때가 있고 더 이상 준비할 수 없는 때가 옵니다. 문이 열려 있는 때가 있고 매달리고 애원해도 열리지 않는 때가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해서 응답 받을 수 있는 때가 있고 기도할 수 없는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올 한 해 삼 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한 해가 다 지나가기 전에, 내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스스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세상 일에만 분주하신 분들, 자기의 기름을 점검하십시오. 은혜 받을 때 은혜를 받고 믿음이 자랄 때 성장을 해야 합니다. 헛된 세상 일에 시간 다 보내고 하나님 나라와 자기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늘 인색하기만 한 초라한 삶을 살지 맙시다. 금년 한 해를 살아오면서 주님을 향한 열심이 좀 부족했다고 생각이 되신다면은 바로 오늘부터라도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이 부족했다고 생각이 되신다면은 지금부터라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 뜨겁게 섬기시기 바랍니다. 올해 내 가족을, 우리 속도원을 깊이 사랑하지 못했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바로 지금부터 뜨겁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질 수 있을까? 이미 앞에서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요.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렇습니다. 지혜로운 마음은 듣는 마음입니다. 넓은 마음, 이 세상에서 가장 넓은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마음이 지혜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혜를 얻기 위해서 우선은 말씀을 건져 올려야 합니다. 화살처럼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그냥 허우적거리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들 속의 의미를 찾아 그 시간이 유의미해지는 비밀, 크로노스 시간 속에 감추어진 카이로스의 시간을 건져 올리는 것은 오직 시간을 창조하시고 시간 속에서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마음이 바로 지혜입니다. 그리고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육 절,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하나님께 끊임없이 기도하고 무릎 꿇고 하나님과 늘 소통하는 사람이 지금이 나아가야 할 때인지 멈춰야 할 때인지를 정확하게 분별하게 됩니다. 자, 이제 오늘 새벽에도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마음, 지혜로운 마음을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응답받는 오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꼭 필요한 지혜를 간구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때를 분별하는 지혜 얻기를 간구하오니 우리에게 지금이 기다려야 할 때인지 과감하게 추진해 나가야 할 때인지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지혜를 주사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 것 같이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 마음에, 우리 가정에, 우리 공동체 안에 주의 성전을 세우는 그 복을 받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우리가 주의 지혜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